네, 안녕하세요. 예, 박석홍 목사입니다. 청소년 현장 전도 이야기. 예, 12월 6일 화요일인데요. 오늘도 현장에 갔다 왔습니다. 네, 요새 저는 주로 오후 2시 반에서 3시 반 정도 학교에 가서 학생들을 만납니다. 제가 이제 전도하면서 학생들을 만나는 장소가 이제 있습니다. 주로 문방구 또 분식점, 거기서 학생들을 만납니다. 그런데 여전히 배가 고픈 학생들이 많아요. 제가 지금은 이제 드림센터 있기 때문에 제가 전도 갔다 와서 이렇게 또 영상도 찍고 할 수가 있습니다만, 그때는 주로 하고사라 문방구에 있으면 거기서 또 밖에 춥기 때문에 그 안에서 이렇게 있다 보면 다른 친구들은 저기 날도 춥고 하니까 따뜻한 핫초코 먹는데 어떤 친구들은 먹지 못하고 그냥 있던 친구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내가 쏠 테니까 마셔라. 그래서 500원이 없어서 그때 핫초코도 못 먹는 학생이 있었죠. 그렇다 보니까 이제 제가 학생들의 주머니 사정을 이제 알게 되는 거죠. 물론 학생들 중에는 제가 있으면 제가 또 사주는 거 아니까 목사님 사주세요, 노골적으로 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그러면 제가 이제 요새는 계속 금방 사주지 않고 그 학생이 나를 신뢰할 수 있는 믿음이 있는지 이렇게 보고 그렇게 하죠. 예, 오늘은 벌써 외모가 부모님이 이제 외국인 같은 그 학생이 있었어요. 이제 요새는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우리나라의 그 학생들 중에 보면 그 부모님이 외국인 분들 많이 여러 만날 수 있거든요. 근데 오늘 같은 경우도 초등학생 5학년이던데요. 제가 봤을 땐 또 동남아는 아니고 저쪽 러시아 쪽 학생이었어요. 그래서 사달라 하더라고요. 이제 다른 친구들도 옆에서 사주세요, 사주세요. 그 친구도. 그러니까 이게 우리 학생들에게서는 여전히 배고픈 초등학생들입니다. 급식 먹어도 배고프고, 또 우리 학생들이 막 성장 과정 중에 있는 학생들이라서 굉장히 배고픈 학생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학생들에게 사주는 것은 지극히 적은 돈으로 학생들에게 미래를 위해서 투자할 수 있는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제가 이제 학생들을 섬기게 되었었어요. 예. 그래서 우리 학생들 오늘도 섬기게 되었거든요. 여전히 배고픈 초등학생들 이렇게 섬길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뭐 그 문방구라든지 또 분식점에 우리 학생들 먹는 거리 저렴하잖아요. 뭐 그래서 저는 먹는 거에 한해서 학생들에게 이렇게 섬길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이렇게 내가 쏠 테니까 골라라 이렇게 학생들을 이렇게 섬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감사해요. 학생들 이렇게 섬기다 보니까 학생들이 와, 이 햇빛이 좀 비치네요. 조금 블라인드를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학생들이 섬기다 보니까 그 학생들이 이제 그 형편이 안 돼서 못 먹는 학생들도 있지만요. 예, 그 또 형편이 있는 학생들도 있고 그렇습니다만 그 학생들에게서 이제 배고프니까 그냥 사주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사주면서 학생들과 이제 친해져요. 한번. 그래서 지금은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학생들을 사주면 어떤 학생들은 지난 여름에도 그랬습니다만 이제 커피를 집에서 타서 여기 드림센터 4층인데 4층까지 올라오는 학생이 있어요. 그러니까 학생들을 사주면서 라포가 친밀감이 관계 형성이 저절로 되는 겁니다. <laughs> 이렇게. 그래서 학생들의 마음을 알게 되고 학생들이 쓰는 그 용어를 알게 되고 그래서 제가 이제 그 학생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되는 길이 바로 뭐냐, 이제 제가 이제 사용한 방법은 사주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이 이렇게 말하죠. 사준다고 학생들 오냐? 단순히 그게 있는 게 아닙니다. 이제 현장에 학생들이 수업 끝나고 이제 집으로 가기 전에 또 허전한 배를 채우기 위해서 또 문방구에 들리거든요. 그럴 때 이제 그 현장에서 학생들 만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뭐 제가 현장에 나가면 아는 학생들이 많죠. 그래서 이제 노골적으로 사달라는 학생들도 있지만 그런 학생들 말고 진짜 배고픈 학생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학생들은 제가 이제 제 유튜브 채널도 이야기해주고 또 기꺼이 학생들을 쏩니다. 그래서 학생들에게 투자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하는 것도 그 학생들에게 이제 친밀감, 라포가 형성되어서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을 이야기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는 뭐 학생들 만날 때 이제는 아주 학생들에게 원칙적인 복음을 이야기합니다. 요새는 이제 학생들 붙들고 기도해 주기도 하고, 또 머리가 아파요 그러면 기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또 만약에 여러 가지 질병이나 그런 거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해 주고 이렇게 합니다. 학생들이 복음을 체험할 수 있도록. 그 다음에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합니다. 학생들에게. 뭐를 통해서요? 지극히 작은 거지만 사주는 것을 통해서. 그래서 이제는 학생들이 이제 노골적으로 사달라는 학생도 있지만요. 또 돈이 없어서 못 사먹는 학생들도 있고, 이제는 이제 저에게 사주는 학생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제 참으로 기억나는 것은 그 형제가 있는데요. 이 형제가 굉장히 이제 형제가 있는데 맨날 싸우고 막 이 분노가 가득 찬 학생이에요. 그랬는데 이제 제가 사주고 그렇게 하면서 그 학생이 많이 순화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은 이게 내가 사랑을 받아야 사랑받은 경험이 있어야 사랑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우리 학생들이 무슨 싸가지 없다든지 막 그런 경우 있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저는 이제 그런 경우 학생들 대학에 나이가 많은 차이가 나는 그 어른으로서 처음에는 어떻게 대할지 몰랐습니다만, 그러나 이제 그런 학생이면 학생일수록 저는 학생들 속에 내면이, 정서적인 내면이 이제 비어 있는 것을 알게 된 거죠. 그래서 그 학생들의 말을 받을 수 있고 또 제가 말해줄 수 있고, 이렇게 저는 축복의 말로 이렇게 다시 학생들에게 해주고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몇 년 동안 만난 학생 중에 참 가정에 또 부모님들이 그 형제를 어떻게 참 해야 될까 고민하고 그랬었는데, 제가 계속 기도하고 또 만날 때마다 그 학생들 제가 기꺼이 내가 쏠 테니까 골라라 이렇게 하면서 이제는 이제 저한테 먹고 있는 간식도 주기도 하고 껌도 주고 이렇게 사람이 순화가 되더라고요. 이게 이제 학생들에게 여전히 배고픈 학생들을 이렇게 또 사주고 기꺼이 해주고 베풀고 했을 때 학생들에게 오는 반응이었어요. 너무나 감사하죠. 그래서 저는 이 학생들에게 베푼다는 것은 지극히 작은 섬김을 통하여 우리 학생들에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접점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지극히 작은 걸로 학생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투자, 복음을 전하는 투자가 된다는 사실이죠. 그랬어요. 그래서 뭐 청소년 전도는 안 되는 게 아니고, 물론 저도 이제 학생들 햄버거 먹이도 하고 뭐 여러 가지 하기도 했습니다만, 그에 따른 여러 가지 한계가 있어요. 한계. 그러나 그것을 오직 이제 주님께 맡겨야죠. 그래서 저는 이제 지금은 학생들에게 뭔가 대가를 바라고 제가 하는 게 아니고, 저는 한마디 예수 그리스도를 학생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그들에게 사주면서 그 다음에 만나면 또 예수님을 이야기할 수, 너무 친근하게 예수님을 이야기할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학생들이 사주는 거죠. 배가 고픈 학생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저를 기억하는 학생들 참 있었죠. 너무나 감사한 겁니다. 즉 작은 것을 학생들에게 사주지만 학생들은 자기가 다른 친구들은 다 사 먹는데 자기는 돈이 없어서 못 사 먹는데 제가 내가 쏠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골라라 하는 말에서 감동을 먹고 그런 학생들이 있었죠. 그래서 저는 학생들에게 그것을 통해서, 그 접촉점을 통해서 사주는 것을 통해서 학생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 전엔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 인생에서 뭐 초등학생들 주로 뭐 그렇게 섬깁니다만, 그 학생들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 듣고 또 현장에서 예수님을 영접하는 경우도 있고요. 물론 제가 그 학생들을 양육한다는 건 또 다른 거죠. 그러나 지금은 이제 현장에서 사주면서 친밀감 형성하고 마음을 얻고, 그래서 그 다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서 그들 가운데 예수 그 이름이 그 인생 가운데서 그들을 구원하도록 <laughs> 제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여전히 배고픈 초등학생들 사주면 오느냐? <laughs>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학생들에게 예수 사주면서 친밀감을 형성하고 바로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 접촉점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전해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그 이름이 그들을 인생의 위기 가운데 구원하는 저의 기도 제목이죠. 저는 많은 학생들 만나서 예수님을 전하고 처음이자 마지막일지 모른다고 한 학생들도 많고 또 많은 것을 지나왔습니다만 이제 학생들에게 인정받지 못하고 뭐 저 이상한 목사다고 이렇게 <laughs> 할 때도 있고 믿지 않나 미친 사람 아닌가 이렇게 되는 적도 있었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전해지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 학생들을 구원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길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살아계십니다. 지극히 작은 초등학생들이지만 그들에게 전해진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때 가운데 그 제가 만난 많은 학생들 구원하실 것이고 또 주님이 부르실 것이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제는 저는 그들 초등학교 때 예수님을 전했지만 그들의 성장 과정 중에 귀한 전도자들 보내서 인생 계기 가운데 다시 그런 예수께로 돌아오고 주님의 사람이 되도록 주님이 일하실 겁니다. 저는 씨를 뿌리는 자입니다. 학생들에게, 배고픈 학생들에게 사주면서 이 사역에 위해서 기도해 주신 모든 분들 너무나 감사합니다. 또한 후원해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저의 든든한 백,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의 공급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할 수가 있었습니다. 모든 영광 살아계신 하나님께 돌리고 하나님의 부유하심을 의지합니다. 감사합니다.